부산시가 미국 여자 프로골프에서 활약 중인 미국 교포 다니엘 그레이스 강을 명예시민으로 위촉했습니다. 오거돈 부산시장은 이십일일 오후 네 시 부산시청 칠 층 접견실에서 다니엘 강에게 직접 시민증과 기념품을 전달하고 명예시민으로 위촉했습니다. 부산 신개금초등학교 일 학년 시절 어린이 회장을 맡을 정도로 똑부러진 소녀였던 다니엘 강 선수는 선친과 함께 포장마차에서 호떡과 호두과자를 사 먹던 기억과 국제시장에 자주 갔었던 추억을 소중히 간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다니엘 강은 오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 LPGA 인터내셔널 부산에서 개최되는 비엠더블유 레이디스 챔피언십에 참가하기 위해 내한했으며 이 대회는 올해 한국에서 열리는 유일한 LPGA 대회입니다. 부산시의 명예시민증 수여제에 다니엘 강은 아버지의 고향이자 어린 시절 추억이 있는 부산시의 명예시민으로 추천된 것은 나에게 큰 의미가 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오 시장은 부산이 낳은 세계적인 골프선수 다니엘 그레이스 강 선수의 그동안의 노고에 박수를 보낸다며 이번 비엠더블유 레이디스 챔피언십에서의 좋은 성적을 기대했습니다. 채널이뉴스 한재일입니다.